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름대로는 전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전쟁을 하는 목적, 이 뭐, 어, 클라우비츠라는 사람이 전쟁을 왜 하는가 그 정의를 내렸더라고요. 침략자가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취하는 폭력 행동, 이게 전쟁의 정의인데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전쟁을 일으켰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상대방 나라를 침략해 들어가서 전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너희가 우리 뜻을 따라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이 전쟁하는 방법은 적이 전쟁을 도저히 이제는 더 수행할 수 없을 때까지 무력을 행사하는 것이고, 둘째는 다시 그 무력을 가지고 대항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그냥 전쟁 의지를 꺾어놓는, 그래서 자기 뜻이 완전히 이제 관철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나면 보통 막대한 전쟁 배상금 같은 것들을 막 물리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전쟁에 지면 완전히 그냥 경제가 도탄에 빠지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전쟁은 우리가 이 사람이 정의하고 있는 그런 종류의 전쟁이 근본적으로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쟁취하기 위해서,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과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보통 이게 일반적인 전쟁에서 나타나는 것들, 그런 특징들을 엄격히 삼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내용에서 볼 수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보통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전쟁은 공격하는 입장에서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가나안 땅을 넘어가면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부터 시작할 텐데 이게 아마 가장 높은 성읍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뒤에 나오는 모든 성읍들은 아마 추측건대 여리고성보다는 그렇게 큰 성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목책을 세우거나 아니면 나무로 지어진 방책 이런 것들을 세워놓고 전쟁을 하는, 이렇게 돌을 쌓아가지고 이게 여리고성처럼 있는 이런 성벽은 그렇게 많이는 안 됐을 것 같은데, 이런 성읍을 한번 함락을 시키려면 최소한 그 수비하는 군사들보다 3배 이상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최소한의 인원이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성을 함락시킬 때는 보통 10배 아니면 15배씩 이렇게 많은 군사력을 가지고 성을 함락시키는데 사실 그것도 쉽지 않죠. 그래서 전쟁 중에 제일 힘든 전쟁이 공성전, 성을 이렇게 함락시키는 그런 종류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아군의 희생이 많은 이런 종류의 전쟁을 오랫동안 수행하다 보면 엄청나게 미워지겠죠, 상대방이. 인간적인 분노, 그리고 때로는 이제 단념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과거의 전쟁사 이런 거 보면 공성전 하다가 그냥 전쟁이 다 끝나버리고 끝내 함락하지 못하고 하는 그런 경우가 왕왕 우리가 봅니다. 그만큼 수비하는 사람은 쉽고 공격하는 것이 어렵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공격하는 입장이니까 일반적인 전쟁 같으면 엄청나게 어려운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전쟁에 능숙하고 익숙한 그런 종류의 사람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려웠을 것입니다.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 나무는 과실나무죠. 그들이 하고 있는 전쟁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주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고 있는 전쟁이라서 그들의 분노를 함부로 이렇게 표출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죠. 지금 하나님과 대적과의 전쟁인데 도구로서 쓰임받고 있는 그런 상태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전쟁의 주도권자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분노를 이 전쟁 중에서도 표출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일반 다른 국가들이 전쟁할 때는 그 지역을 완전히 황폐화시키는 모든 이제 나무들을 다 잘라내고, 이 과일나무도 당연히 잘라내서 그런 황폐한 모습들을 보면서 분노를 표출해서 상대방의 의지를 꺾는 그런 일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도록 삼가하도록. 그런데 이 전쟁 중에 이런 그 분노를 표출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철저히 이렇게 다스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게 사울의 모습과 우리가 이게 오버랩돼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울은 전쟁할 때마다 이 선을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기가 죽었다가 전쟁이 좀 풀리는 것 같으면 지나쳐가서 판단력이 이렇게 훼손되기도 하고, 다급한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런 일들을 자기가 왕의 입장에서 제사장만 지낼 수 있는 제사를 지낸다든지 백성들을 수습하기 위해서 또는 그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서 전쟁하는 사람들의 음식을 금한다든지 이런 종류의 명령들은 그가 완전히 이성을 잃은 거죠. 그 전쟁의 그 주체자가 누구이신지에 대한 이 개념을 완전히 상실한 그런 상태에서 전쟁을 하는 거죠. 시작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시작했지만 그걸 진행하다 보면 완전히 흥분하고 정신이 거기에 몰입돼 가지고 하나님보다는 이제 하나님께서 시키신 그 일이 주도권을 잡아가지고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을 이렇게 진행시켜버리는, 이게 사울의 특징인데 사실 우리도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실수들이죠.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뭔가 일을 진행하다가 중간쯤 돼가지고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놓쳐버리고 그 일에 매진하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비전을 주셨는데 그 비전을 성취해 나가는 과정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배제시켜버리고 어떻게 하든 그 비전을 성취시키는 그것에 모든 목적이 있어서 그냥 사생결단을 하는 같은 이런저런 방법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들, 이게 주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리고 우리의 방법대로 하고 하나님의 자원을 차단하고 주님의 기대보다는 종국에는 우리의 기대를 먼저 채우기 위해서 급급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묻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신중한데 일을 하는 과정에서 일단 시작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인정사정 없이 그냥 달려가기에 바쁜, 그래서 일을 하는 도중에가 더욱 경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 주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마음과 취지로 일을 하게 하셨는가? 전쟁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왜 이 전쟁을 수행하게 하시는가? 주님께서 어떤 취지로 이 전쟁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시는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전쟁이 다 같은 방식으로 치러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앞전에 우리가 같이 나눈 것처럼 때로는 호흡이 있는 모든 자를 다 죽여야 되는, 그리고 전쟁 중에 취득한 물건이나 어떤 취득물들을 절대 취해서는 안 된 부분도 있고, 때로는 어떤 포로들은 살리고 어떤 포로는 죽이고 그 안에서 물건을 취할 수 있기도 하고 자기 개인적인 비용을 그것으로 치르기도 하고 너무 다양한 전쟁이 있죠. 그리고 화평해야 될 나라는 화평을 선언해야 되고, 그래서 이거는 뭐 전쟁이 만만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다윗은 평생 전쟁터에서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말씀들을 전쟁 중에 잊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백 중에 자기의 팔을 가르쳐서 노탈을 당기게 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한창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 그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전쟁하는 중에도 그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이 죽고 사는 전쟁터인데 그의 초점이 흐트러지지 않고 있는 것을 그 시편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는 또 다른 시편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해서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그런 고백도 하거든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께 있고, 그래서 그는 이 성벽을 뛰어넘는다는 것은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공성전, 가장 어려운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그리고 주님을 생각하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 이 사울과는 완전히 대비되는 모습이죠.
우리는 일단 출발할 때는 하나님의 뜻을 신중하게 묻는 경향이 있습니다. 출발할 때는. 그래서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하려고 잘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 이제 일이 시작되고 나면 그냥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그냥 모든 그 자원을 동원해서 그 일을 성취하고 마는, 그 일을 다 성취하고 나서도 하나님께 이렇게 탐탁하지 않은 그런 자리에 서게 될 수도 있습니다. 모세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이게 말로써 명령해서 물을 내도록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자기의 분노를 섞어 넣잖아요. 자기 혈기를 섞어 넣는 거죠. 자기 뜻과 자기 의지, 철저히 자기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이 중간자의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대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기보다는 리더로서 자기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이게 인간의 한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쩔 수 없었어라는 말을 하나님 앞에 할 수가 없죠. 그것 때문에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평생의 소원이었을지도 모르는 가나안 입성을 금지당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책망받게 됩니다. 잠언에도 일을 하면서 분노하는 자는 그 역량의 한계를 드러내는 거라고, 자기 힘의 한계를 드러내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 믿는 자들이 분노할 때가 있죠. 우리가 인간이니까. 근데 그 분노에 대한 책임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 힘든 일을 맡겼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손가락질할 수 있거든요. 쉽게. 우리의 한계점을 보일 때마다 그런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못할 일을 시키신 것처럼, 하나님이 불합리한 일을 시킨 것처럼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취급하게 되는 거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없으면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그래서 인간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불평불만을 하는 거죠.
근데 신명기는 인간의 책임에 대해서 대단히 크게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책임을 벗어날 수 없다. 이것이 전쟁 같은 다급한 일이나 발등에 불이 떨어져 있는 시급한 일을 처리할 때도 우리 주님을 주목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첫 출발이 하나님이었다면 모든 과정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것들이 맞춰질 때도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한 고비고비마다 전적인 하나님의 뜻, 자원으로 이 모든 것이 되었음을 인정하는 예배자로서 우리가 남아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수목 중에 일부분 과수가 아닌 것을 벌목해서 도구를 만드는, 이게 뭐 공성전에 쓰이는 투석기라든지 아니면 사다리라든지 뭐 그런 도구들이 있죠. 그런 도구들을 만들어서 쓰고, 과일나무는 찍어내지 말라. 또 이 합리적인 목적도 있죠. 과일나무를 한번 찍어내고 나면 그 지역에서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기초적인 것들이 다 없어지는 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침략해 들어와서 쑥대밭을 만들고 떠나갈 자들이 아니었거든요. 여기에서 정착해서 살아야 되는, 이 땅에 대한 애정을 가져야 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들의 주의가 필요한 거죠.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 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에게 쏟아지고 있는 것이지 여기에 있는 다른 피조물에게 쏟아지고 있는 것은 아니죠. 인간이 통치하고 관리하고 해야 되는 부분과 하나님의 징벌적 차원에서 해야 되는 이 일들을 분리해내는 것, 우리는 우리의 감정에 휩쓸릴 가능성들이 항상 있는 존재들입니다. 자녀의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녀가 잘못한 것 이상으로 분노한다든지, 그리고 한 가지 교정해야 될 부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에게 훈육하도록 명령은 하셨지만 그 잘못했을 때 어떤 부분만 이렇게 훈육해야 되는데, 잘못이 한번 발견되고 나면 그 이전 모든 것까지 다 소급해서 그냥 징벌적 차원에서 뭔가를 이렇게 지도하는, 그건 지도가 아니죠. 분풀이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자녀뿐 아니라 어떤 사람과 시시비비를 이렇게 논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오해가 있을 때 이렇게 풀어내 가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감정이 치우쳐가지고 다른 사람의 흠집까지도 이렇게 다 노출시키는, 이 잠언은 그걸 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신이 없으면 아예 방축에 물이 새는 것처럼, 이 댐에 물이 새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서 완전히 무너질 것 같으면 아예 그것이 시작하기 전에 멈춰야 되는 것이죠. 이게 싸움 같은 것들은. 싸움은 항상, 항상 이게 감정적인 어떤 통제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일어나잖아요. 옳고 그름을 가리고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리고 자녀를 훈계하고 이런 모든 일을 다 포함해서 혈기가 우리 속에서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통제하는 것. 그게 쉽나? 예, 우리가 처음 어떻게 출발했는지를 보면 중간중간에 이것을 점검하면 그것이 가능합니다. 내가 이 일을 왜 시작했지? 처음에 내가 여기에 들어온 목적이 뭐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출발한 분들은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 감정이 올라오려고 하는 이 시점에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주목할 수 있는 힘까지도 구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첫 출발이 주님으로부터 출발했다면 중간 끝까지 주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마감하기 위해서 분투해야 되는 거죠. 많이 실수하죠. 이런 부분이. 많이 실수합니다. 그래서 뭔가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출발하는 게 제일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항상 영으로 시작했다, 육신으로 끝내는 일을 저질러 오고 있습니다.
출발할 때 주님의 인도를 따라 출발했다면 그 일이 마칠 때까지 하나님의 뜻과 방법, 자원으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우리가 주도권자인 채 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내려진 상태로 주님 대면할 수 있게 죽고 사는 문제가 늘 걸려 있었던 전쟁터에서 주님 의지했던 다윗과 같이 우리가 발등에 불이 늘 떨어지는 직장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시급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그 모든 문제에서 주의 뜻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감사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의 혈기를 주님 발 앞에 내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주님 뜻 안에 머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오늘 NWWC 청년 수양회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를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첫 시간부터 끝 시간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여기에서 나눠지는 모든 말씀으로 이 청년들을 세워주시고 섬기는 분 한 분 한 분, 말씀 전하는 우리 강사님 한 분 한 분 예수님 이름 축복합니다. 온전함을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 안에서 주의 뜻 안에서 반응하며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